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에 소개하는 경매 추천 물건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일입니다. 오전에 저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고 왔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꼭 한 표를 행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 일산동구 성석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화이트캐슬 이십사 평형 삼 층 실입주 또는 임대수익 부동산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인데요. 감정가 대비 최저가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고요. 일억 이천사백구십오만 원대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산동구 성석동 지역은 일산동구 중산동 지역에서 인접한 지역이고요. 최근 삼, 사 년 사이에 성석동 지역에 빌라 단지들이 많이 형성이 되면서, 어, 매매시장 또는 임대시장이 꾸준하게 형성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세대가 많고 비교적 최근 입주하고 입주 조건이 좋은 빌라 단지들에는 많은 분들이 경매에 참여하고 있는 것도 최근에 우리가 경매 시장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 사월 십사일 고양법원 진행됐던 경매 물건 중에 사리현동 채움 사 차 십칠 평형 빌라 경매 물건에 무려 열여섯 명이나 경매에 참여하셨고요. 감정가 대비 한 칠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 금액에 낙찰이 된 사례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자, 이 성석동 지역 또한 사리현동보다 입주 조건 자체는, 어, 일산 동구 지역과 더 인접해 있는 지역이면서, 어, 진출입도 더욱 원활한 지역이라서 그 중에 또 성석동 지역 화이트캐슬은 대단지 빌라단지라서 우리가 경매로 우리 저렴하게 구입을 한다면 임대수익 또는 실입주 물건으로 적합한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물건의 위치를 지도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면은요. 자, 화이트캐슬 빌라단지의 전경의 모습이고요. 인근에는 다양한 빌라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가장 인접한, 어, 전철역은 경의선 전철 야당역과 인접하고 있는데요. 거리상으로는 한 삼 점 한 이삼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진출입이 가능한 지역이면서 자, 일산 동구 중산동 또는 탄현동 지역과도 인접하고 있어서 일산 동구 지역에 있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입지의 빌라 단지입니다. 자, 지도를 좀 더 확장해 보면은요. 성석 삼거리 오미선 주유소를 많이들 알고 계시죠? 자, 성석 삼거리에 인접하고 있는 자, 빌라 단지의 전경의 모습인데요. 자, 화이트캐슬 인근에는 삼성 푸르메 단독주택 대규모 단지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청원 네이처빌 아파트 단지 또는 인근 지역의 다양한 빌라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지대가 비교적 좀 높은 위치에 화이트캐슬이 위치하고 있어서 어, 일조권이나 조망권도 상당히 좋은 위치에 빌라 단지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일억대 대단지 빌라를 경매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사건 번호는 이천십구 타경 육삼구육오 사건이고요. 감정가는 이억 오천오백이었는데요. 자, 이억 오천오백이라는 감정가는 이제 분양 당시의 금액 정도로 저희가 판단이 되고요. 최저 금액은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진 일억 이천사백구십오만 원 금액입니다. 자, 이십사 평형이고요. 실면적은 이십일 점 육 평이 나옵니다. 하지만 확장형 구조다 보니까 아파트 한 실 삼십 평 정도 활용할 수 있는 면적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빌라고요. 자, 대지 지분이 이십삼 점 칠 평이기 때문에 높은 대지 지분을 갖고 있고요. 사월 이십구일, 이십구일 수요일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사월 이십구일 고양법원 오전 열 시부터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경매 개시일은 이천십구 년 오월 십오일, 배당 종료일은 팔월 구일이었고요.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감정가 대비 두 번 유찰된 사건입니다. 자, 감정평가일은 작년도 오월 달에 감정이 이루어진 금액이고요. 채권자는 한국양계축협입니다. 자, 경기, 경매를 신청한 청구액을 보니까 한 일억 구천이백 정도 되는데요. 본 사건의 전체 채권액은 한 일억 구천이백 정도 설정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사 층 건물의 삼 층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이고요. 자, 화이트캐슬은 이천십육 년도 시월 달에 준공이 나서 입주가 시작된 빌라 단지입니다. 자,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고요. 도시가스 난방입니다. 자, 관리비는 이만 원 정도인데요. 아파트라든지 주택에 비한다면, 어, 빌라는 관리비가 저렴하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 자, 관리비 외에도 전기료, 이제 수도세, 그다음에 난방비용 이런 부분은 별도로 이제 부과가 될 것입니다. 현재 본 사건은 임차인이 점유하는 걸로 예상이 되고요. 실입주 및 임대수익 부동산으로 적합한 경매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감정가일 때 백 퍼센트일 때 유찰됐고요. 칠십 퍼센트일 때 유찰됐고 사십구 퍼센트 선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 내역도 확인해 보면은요. 최선순위로 설정된 양계축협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팔일 근저당이 가장 선순위고요. 현재 임차인은, 어, 한 사람 점유하는 걸로 나와 있는데요. 보증금과 차임이 없습니다. 전입신고한 날짜도 이천십칠 년도 유월 달이기 때문에 최선순위보다 나중에 들어온 후순위 세입자라서 대항력이 없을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현재 공부상 나동이라고 기재되어 있으나 현황상에는 외벽이 구동이라고 표시되어 있다는 것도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빌라를 경매로 낙찰받게 되면 추후에 점유자를 내보내는 명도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런 외벽에 표시되어 있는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될 사항이고요. 자, 일산동구 성석동 지역은 앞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삼, 사 년 사이에 빌라 단지들이 많이 형성이 되면서 대규모로 빌라들이 많이 지어졌고요. 그러다 보니 꾸준하게 경매 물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빌라가 낙찰된 우리가 사례도 확인해 볼 만한데요. 자, 최근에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성석동에 있는 빌라인데요. 감정가 대비 최저가 칠십 퍼센트 선에 낙찰된 사례도 있고요. 자, 성석동 아젤리아 빌라고요. 감정가 대비 육십칠 퍼센트 정도 선에 낙찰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또한 육십칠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이렇게 이 정도 선에 네 건의 사례를 낙찰 사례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자, 빌라 단지는 매매 시세도 중요하고 임대 시세도 중요하지만 이런 낙찰 사례도 우리가 비교할 수 있는 중요한 대상이기 때문에 최근에 진행된 낙찰 사례도 우리가 확인해 보고 경매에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자, 화이트캐슬 나동 전경의 모습인데요. 일단 전면에서 바라본 전경의 모습이고요. 총 사 층짜리 건물 중에 삼 층에 위치하고 있고 일조권이나 조망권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좋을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자, 바라보는 후면에서 들어가는 출입구 쪽에서 바라본 전경의 모습이고요. 총 사 층 건물에 지금 엘리베이터가 없는 것으로 일단 확인이 되는데요. 자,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갈 수 있는 구조의 구동, 외관에 구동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구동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화이트캐슬은 총 스물두 개 동 백팔십육 세대입니다. 자, 작은 빌라 단지가 아니죠. 스물두 개 동 백팔십육 세대라고 하면 일반 아파트 단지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어, 구조의 단지를 형성하고 있는 빌라 단지고요. 평형대 또는 내부 구조도 상당히 잘 꾸며져 있었기 때문에 분양 당시에도 분양률이 상당히 높았던, 좋았던 빌라 단지로 기억이 됩니다. 자, 내부 구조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게 되면 방 두 개 구조고요. 거실이 넓게 뚫려 있고요. 안방, 그 다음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욕조는 두 개가 형성되어 있고요. 앞뒤로 뚫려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주방 쪽에도 문이 있어서 환기가 상당히 잘 될 수 있는 구조고요. 실면적이 거의 삼십 평대 정도를 서-, 활용할 수 있는 면적이기 때문에 아파트와 비교한다면 상당히 넓은 구조를, 어, 우리가 저렴한 금액에 활용할 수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또한 분양 당시에 어, 내부, 내부 구조의 전경의 모습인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고급스럽게 이런 대리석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최근에 진 빌라는 준공 당시에, 어, 준공을 받으려면, 어, 굉장히 까다로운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내부 구조가 상당히 꼼꼼하게 잘 만들어진 것들이 많고요. 그 중에 화이트캐슬이 성석동 지역 내에서는 대표적인, 어, 빌라 단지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십구 타경 육삼구육오 사건입니다. 자, 소규모 금액으로 넓은 구조를 활용할 수 있고 내부 구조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꾸며진 화이트캐슬 빌라 경매 물건을 우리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화이트캐슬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 설문 아이씨를 통해서 서울 진출입도 한 이십 분대 가능한 위치로 탈바꿈할 것이기 때문에 추후에는 더 입지 조건 자체로 임차 수요나 매매 수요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자, 본 사건은 임대를 놓을 경우에 한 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임대 시세라고 보여지고요. 전세는 한 일억 칠, 팔천 정도 전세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자, 매매 가격은 한 일억 팔천에서 일억 구천 정도가 적정한 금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푸른경매티비 오늘도 사월달 진행하는 빌라 경매 물건 소개해드렸습니다. 실입주 및 임대수익 부동산으로 적합한 경매 물건입니다. 저희가 분양을 받으시는 게 아니고요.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매 물건을 구입하시는 것도 아니고 경매로 최저 금액으로 경매로 구입하시는 거기 때문에 추후에 경매로 구입한 물건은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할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자, 오월달 진행하는 경매 물건들이 사월달보다는 다양하게 좋은 물건들이 더 많이 진행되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오월달 진행하는 경매 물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